어, 오늘은 또 임수하고 계수 또 볼게요. 예. 신자진 구간 갑니다. 예. 묘해미 기원합니다. 예. 자, 신에서 장생합니다. 아, 자에서 왕지죠. 진에서 묘지죠. 유에서 연살도화, 그 다음에 술에서 어, 월살, 예, 월살 음, 안되지. 예. 그 다음에 해에서 록을 하고 왕지 되고, 인에서 쇠지, 아, 축에서 쇠지, 예, 그 다음에 병지, 예, 묘, 어, 사지, 육해살, 그 다음에 진, 뱀사에서 이 반대 항상 보면 절지, 태지, 절지, 급제, 급살, 재살, 예, 천살, 양지, 다시 장생. 예. 계수는 음, 묘에서 장생되고 거꾸로 가죠. 그 다음 해에서 왕지고, 어, 미에서 묘지입니다. 인에서 도화 연살, 그 다음에 축에서 월살, 제, 그, 감대지, 자에서 록을 깔고 해에서 왕지되고, 술에서 쇠지, 유에서 록, 유에서 병지, 그 다음에 신에서 사지, 예, 사지, 제살, 아, 육해살, 미토에서 묘지, 그 다음에 마로자에서 절지. 계수는 항상 임계는 뭐예요? 어, 절태양이 사, 오에서 같이 있는, 요는 사고 요는 오고, 절지. 그래서 뱀사에서 어, 사지, 제살, 그 다음에 예, 어, 진에서 천살, 계수는 진에서 천살, 양지. 근데 에너지가 있단 말이에요. 에너지가. 예. 계수는 진토는 어, 얼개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계수를 깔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인오술 구간을 가져. 음, 음. 자, 그래서 요거는 인을 땡기고 오를 땡기고 오에서 그 다음 술을 땡기고 어, 화국을 짜는 거예요. 그러면 어, 목, 토, 토, 어, 화생토 인성을 가는 거예요. 인은 뭐예요? 목국토 재, 음, 편재를 가져가고, 어, 인성을, 오는 음, 요 위에 뭐냐면 편재를 갖고 가고, 어, 편인을 가, 아, 아니다, 정인을 갖고 가는 거예요. 정인. 다음 토, 토는 비견 이렇게 가는 거예요. 다음 이는 또 마로자는 뭘 땡겨가죠? 미토를 땡겨가는 거예요. 미토. 이거 비견. 그래서 이 보면 비견이 땡기기 때문에 무오일주 자체가 세다. 센 거. 또, 어, 이 우리 여기에서 무오는 어, 편인의 속성을 갖고 있지만은 어, 아, 편관이네. 예. 편관적인 기질도 편인 편관을 예, 갖고 있죠. 편이 붙으면 그 좀 센 편이 되겠습니다. 예. 조급하고 그렇죠. 무오라는 자체가. 음. 예. 그래서 여기서 화생토가 되니까 어, 편인입니다. 편인. 아, 아, 아 정인이네. 정인. 아이, 정인이네. 정인. 예. 정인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편인을 갖고 가죠. 안에서는 편관을 제왕지다. 무토는 제왕지고 그래서 탕화살이고 탕화살. 왜냐면 축오가 있으면 어, 축오미 축오 있으면 탕화살이거든. 예. 자, 이 정인인데 편관을 갖고 있다. 정인이면 상생식이 좀 안 맞는 부분이죠. 편인 편관은 맞는데 정인 편관은 좀 안 맞는 거죠. 조급하다. 논리적이면 총명하고 영리하다. 영리할 수밖에 없죠. 편관이 자체가 편관의 면을 갖고 있고 즉흥적인 재치다. 세련되고 위트 있고 지식 풍부하다. 예. 선도자 역할을 맡을 기회가 주진다. 그죠? 유행사상. 예. 그 다음에 체격에 상관없이 옷무시가 좋다. 배짱이 두둑하다. 예. 또 이것도 고지식한 면이 있단 말이에요. 편관이면. 예. 그 다음에 중후하면서 깍쟁이 같은 면이 동시에 있다. 아랑무인격으로 볼 수 있다. 욕심이 대단하지만 결과는 계획보다 작다. 음. 자, 무오일주에 다시 스스로의 외모를 과시하기도 하며 은근 사람 사귈 때 외모를 우선시, 우선시하기도 한다. 화가 많으면 어, 인성이 많다 이거죠. 이성과의 간만, 즉 만남을 즐겨하고 쉽게 드러나서 마음을 모두 배우자와 이별 경우, 할 경우가 있다. 말로는 시비에 지지 않는다. 독특한 개성과 언변으로 인기가 있지만은 톡톡 쏘는 말투가 냉정한 비판 때문에 적을 만들어 낭패를 당하기 쉽다. 나이차가 있는 이성, 동성과도 잘 교류한다. 인성이 정인이, 정인 특성이 뭐예요? 어, 나이 많은 사람들하고 잘 무리지어 다니기를 좋아한다. 여성은 수왕가로 주변에 은근 팬들이 많다. 외롭다. 천상 염사, 염화 형상으로 자신도 모르 속성 속, 속대패로 결과가 진행된다. 아, 교육 중재, 어, 상담업, 아이디어 어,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기미일주를 갈게요. 기미일주. 기토의 미토는 이것도 비견겁적이기 때문에 어, 세다가 봐야 되는 거예요. 기미일주는. 예.
기미일주. 그 밑에 뭐가 있어요? 미토는 정을기 있지. 예, 예. 자, 정하생, 화생토, 어, 편인이 있고, 어, 목국토, 어? 편관, 편인 편관, 비견이지. 편인 편관. 아까 짝이 정인 편관보다는 편인 편관이 훨씬 짝이 맞죠. 기, 기미라는 일주 자체가. 그래서 자, 비견이다. 첫째는 비견이다. 어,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이 세고, 어, 그렇죠. 그리고 기토가 어, 유사축을 구분하면 유에서 장생해가지고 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간대지에 그 조금 어린 면이 좀 있단 말이에요. 예. 어리다는. 그 다음에 간유지동이다. 이 기미는 간유지동. 간유지동은 자기가 생각이 그대로 때문에 어, 되고. 음. 어, 그 다음 여기는 뭘 땡기면 땡기니까 미토는 오를 땡겨가는 거예요. 오를 가면 화생토가 되거든. 이 정화가 편인 기질이 상당합니다. 자기 아이디어 가지고 산다. 야무지고 빈틈이, 빈틈이 없도록 일을 처리하려고 한다. 어, 장걱정이 많다. 사람들을 설득하고 인도하며 가르치는 남다른 재주가 있고, 어, 편인편관이기 때문에 어, 무뚝뚝해 보이지만 감상적이다. 열정적이며 은근 이성에 대해서는 용기 백배이다. 얌전하가, 얌전하고 온순해 보여도 반항심과 반발심이 강하다. 어, 순할 때는 순하지만 화가 나면 말릴, 말릴 방법이 없다. 인내심, 끈기, 오기가 상당하다. 대기만성형이다. 자, 기미일주는 온화하지만 어, 자해가 심할 수도 있지만 자승자박한다. 형제, 가족, 동료 간 의리가 깊다. 하는 일에 장애와 경쟁이 따르기 쉽다. 열심히 노래하나 노력하나 스스로 의심과 번민, 갈등이 많아 중도에서 좌절되거나 방해되는 일이 많다. 아, 유아 시절 잔병치레가 많고 약할 수도 있지만 점차 성인, 성인이 되면서 스스로 챙겨 건강해진다. 음, 건강해진다. 남성은 자녀 걱정, 직장 걱정으로 항시 불안해하기도 한다. 음, 공무원, 형사, 의료인, 정치인, 편관 편인이기 때문에 편관의 기질이 상당히 좀 강하죠. 목이 또 죽어지면 그 부분에 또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신일주를 이제 가겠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이죠. 경신일주. 어, 그 다음에 몇 개 안 남았네, 진짜. 경신. 아, 경신. 이것도 비견, 비견급제가, 이것도 세, 세죠. 음, 경신. 비견급제가 세가.
세다. 간이지도 비견. 신금이 뭐예요? 어, 무임경, 무임경이죠. 어. 자, 임수가 장생이 된다. 어. 그 다음에 무토는 어, 토생금이니까 어, 편인이 되죠. 어, 무토는. 근데 임수는 어, 금생수, 식상이 식신이 되네. 식신. 음, 음. 그 다음에 이 장생지다. 예. 임수의 장생지죠. 예. 역마가 낀 장생지니까 사유축에 가면 어, 그 경금이 뭐 록을 깔고 있는 거죠. 록을, 비견을. 그래서 요 역마도 있고 뭐 그런 그 아주 활발한 어떤 그런 거죠. 예. 정신. 남 말 잘 안 들었습니다. 예. 강한 신념으로 밀고 가면 희망하는 것 하나는 이룰 가능성이 있고, 활동력이 많고, 그 다음에 교류하는 사람도 많지만 기댈 곳 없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일이 없어 적막강산이라 생각하기 쉽다. 역마, 그 다음에 인과의 조합은 예상치 않으니까 이동. 인신충이 돼버리면 그렇죠. 그런 게 항상 부딪힘이 좀 심하다 이 말이죠. 예. 음, 이동. 그래 사 인신과는 조금 부딪히고 있고, 이것도 멀대 뱀사를 땡겨오면, 예, 요거는 좋죠. 사신합수가 되지만은, 이것도 역마도 에너지 상당하지만은 인, 인이 오면 부딪혀 가지고 그 일치 자체가 상당히 충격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뱀사나 해는 같은 우주 궤도를 가기 때문에, 예, 그 해외 나들이 뭐 요 연이 연이나 있으면 외교관, 그다음 그 저 외국으로 가, 가는 경우가 많죠. 해외 나들이 이주, 스스로 개치를 격지한다. 목이 자유롭 조화롭게 왕하면 에, 동양 재목으로, 경금이 있으면 정화가 있으면 기술직으로 잘 가죠. 또 목이 있으면 건강목이 돼가지고요. 그 선목이 아닌 경우에는 그죠. 예, 잘 목숨 죄니까 돈을 잘 버는 게 돈, 돈을 잘 버는 거죠. 어, 목이 약하거나 수왕하면 아이디어나 기획은 좋으나 펼쳐놓고 실행이 좋지 않으면 분주하기만 하다. 남성은 강건하고 어른스러워 보이고 역시 역시 능구를 수 없는 오로라가 있다. 뭐 이렇게 뭐 군경, 경찰, 뭐 법조, 운동, 뭐 무역 이쪽 외교관 이쪽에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끝까지 가보죠. 뭐 신유일주. 오, 신유.
이것도 가, 간여지동이죠. 신유라는 자체가. 예. 신유 일주. 자, 신유, 신유. 예. 이 간여지동, 이것도 간여지동이에요. 간여지동. 예, 지동. 비견. 요게는 경금하고 신금이 들어있다. 신금이 들어있는 게 이제, 예. 비견이다. 이것도 근록이죠. 현침살, 도화살. 어, 자, 이거는 신금이 이 여성들 같은 경우는 또 남성들 보석이 보석이 그대로 있으니까 미남 미녀가 많다. 어, 매력적인 외모가 출중하거나 세련되고 신, 신비로운 분위기가 있어 타인의 주목을 끈다. 지혜가 좋다. 금 자체는 응축된 기운이거든. 금수는 응축된 기운이, 응축, 응축된 기운. 그래서 그 음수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입가반적이 많아요. 입가반. 왜냐하면 수, 수학, 금수는 수학이나 수리를 이제 담당하거든요. 병화는 물리 쪽에. 예. 자존심과 경쟁심이 강하다. 지혜가 좋다. 의기가 강건하다. 재치가 있다. 똑똑하다는 평가가 지배되어 있다. 배우자와는 자존심 경쟁이다. 왜냐면 이거는 에, 우주 공간에 사유축을 땡기가, 사유축 땡겨, 뱀사는 진을 또 땡겨요. 어. 토생금 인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뱀사는 뭐냐면 병화잖아. 여기서 배우자 정관이거든. 정관. 어, 정관을 땡겨온단 말이에요. 배우자 관계는 좋단 말이에요. 신유는. 어, 배우자와는 자존심 대결이 자주 일어나는데 어, 여성은 만혼, 재혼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다. 왜냐하면 뱀사를 한번 싹 땡기가 버리는 거죠. 예, 사유축이라는 거죠. 뱀사를 한번 싹 땡기, 땡기가는 거죠. 예, 만혼이나 늦게 가는 게 좋다. 아, 외교적으로는, 외부적으로는 사교성이 있으나 사람을 잘 가려 살린다. 자, 신유일주 알뜰하고 재물에 대한 집착력이 강하다. 금이다, 금. 돈이 있단 말이에요. 헛된 낭비는 하지 않으면 늘상 규모를 재는 인정을 베풀 때는 화끈하고 다정하지만 무심하며 어, 냉혹하다. 금이 이게 간이되는 금이기 때문에 숫자에 밝고 예능에 남다른 재주가 있고 어, 충파를 끓이고 있으며 신앙하며 임수가 좋은 작용을 하고 뭐 공무원, 디자인 계통, 의료계, 의료계, 교육계, 예, 의료계, 교육계 그쪽으로 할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어, 임술 일주를 한번 볼게요. 마지막 이야기 임술일주, 임술, 음, 임술, 임술.
자, 이건 신정무가 있죠. 신정무. 예. 신을 하면 금생수 인성이 편인, 이 편인이 정인이 되고, 어, 정인, 정인. 예, 요거는 수가 재, 편재가 되죠. 편재. 예. 그 다음에 요 비견이 되죠. 편관이다, 이게. 토극수가 되니까, 그렇죠. 편관의, 전체적인 편관이, 예. 요 통관이네요, 편관. 무토이기. 예. 편재 편관에 있는 게. 예. 돈을 잘 벌겠네, 그냥. 개강살, 임수, 임술이 키우면 개강살이다. 간대지다. 예, 백호다. 임술이나 임술 같은 백호다. 백호. 예. 술토는 병화가 죽는 자리죠. 무토가 죽는 자리고. 어, 토극수, 관, 편관. 자, 박학다시가다. 아이디디가 더 두각을 나타내고, 어, 개팍한 면이 있으나 온화하고 명랑쾌활하고 활동적이다. 그러니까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 스스로 사회적 지도자적 인물이 되고 싶어하며 정의의 사도를 자처하며 주변의 편, 불편함과 불정의에 관심이 많다. 참여하려 한다. 신앙하여 어, 요는 인옷을 땡기거든요. 하국을 땡기면 쟤들 돈을 땡긴다. 돈을. 야, 신앙하여 재간이 좋은 구조를 작용을 하는 구조면 본인 의지대로 인생이 진행된다. 백호다. 스스로 사회 그다음 시, 주변의 주민 주변의 불편함과 부정의에 관심이 많아지면 어, 참여하란다. 그 다음에 배짱이 두둑하다. 타인의 질책을 두려워하지 않으나 자존심 때문에 오기가 발동하여 어떻게든 만회할 기회를 만든다. 부지런한 듯 보이나 남의 일 봐주기로 바쁠 때가 많다. 일처리가 신속하고 능숙하다. 음주 가무를 즐긴다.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편이다. 사랑하는 이성보다는 편안한 이성과 인연이 있기 쉬우며 배우자가 바뀔 수 있다. 법조, 금융, 행정, 교육 이쪽으로 하시면 돼요. 마지막 계해일주입니다. 계해. 요거는 계해는 어, 급제죠. 계해. 일단 급제다. 해수가 뭐예요? 무, 갑임이죠. 예. 자, 무토가 토극수가 편관이고, 예. 그 다음에 수생목, 식, 그러니까 어, 상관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임수니까 급제가 되죠. 예. 상관적인 기질이 있으면 말을 잘한다. 이미. 예. 제왕지다. 계수의 제왕지고 간여지동이다. 음.
뭐 해수는 수를 태, 요거는 해는 인을 땡기오고, 인이니까 여기죠. 목이죠. 주카, 수생목, 식상, 상관을 땡기오고, 그 다음에 해묘미 구간을 가기 때문에 목국을 짜잖아요. 그죠? 그러면 목이면 뭐예요? 수생목, 식상, 상관이, 상관기질 기질이 상당히 있단 말이에요. 계해. 뿌리에서 록, 자기 생각 많고 말도 잘합니다. 작은 작은 일들을 부지런히 막 결국 큰 일을 성취하는 기획력이 뛰어나다. 어, 그죠? 인, 인이 있으니까 매사 침착하며 얌전하고 차분해 보이는 속마음은 개방적이고 활발하며 유능하다. 조용한 성격으로 마음의 깊이를 알게 하는 무한한 잠재력을 갖고 있다. 문장력이 좋고 사교적이며 마음속이 호탕하다. 자신이 맡은 일은 활달하고 적극적이며 나 타인을, 이해, 타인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어, 이, 배려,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고 호기심이 다양하다. 비교적 건강해 보이나 일 알게 모르게 자명치가 있다. 남의 비밀, 비밀은 들추고 자신의 비밀은 어떻게든 변조하고 숨기는 일각이니. 평생 친구나 형제 일로 분주하고 바쁘다. 현실보다는 미래의 이상을 두고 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극복하려고 한다. 평온하고 부드러워 보여도 성급하고 파격할, 가격할 때가 있다. 때를 만나면 목표를 향해 돌진한다. 두뇌가 총명하나 지나치면 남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팽배하다. 표면적으로 바르지만 내년에는 이익만을 기다리는 일면이 동시에 존재한다. 어, 지장간에서 상관이 정관을 극하고 있다. 상관이 목국토 정관을 극하고 있다. 음, 여성은 배우자에서도 고독을 느끼기 쉬우면 남성은 정직을 얻기 힘들다. 어, 안에서 그렇네. 목국토 배우자를 있어도 고독을 한다. 어. 급제가 중중하면 이성과 재물을 탐하여 불법도 자행한다. 급제가 많으면 타인의 것을 모방하면서 발전한다. 간이 태왕하며 형이 되는 경우에 하는 일에 장애가 많고 결국 건강 이상 발생한다. 법관, 경찰, 군인, 정치가, 교육가에서 어, 큰 일을 해낼 수 있다. 자, 여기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이네요. 예. 뭐 전체적인 구조는 사주 여덟 자를 다 보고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오늘 마지막 바탕으로 어 이제 신수 보는 걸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